네, 그럼 지금부터 강화대교 관문 상징조형물 설치 사업 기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디자인했습니다.
컨셉은 강물이 피어낸 꽃송이 강화도입니다. 추녀와 서까래에 원형 LED를 도입해 항상 변화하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우리 강화가 그동안 우리 강화군을 대표할 만한 상징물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드디어 우리 강화 관문을 못 떨어지게 장식할 수 있는 그런 조형물을 착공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강화가 역사의 고장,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 그러면서도 역사를 조명할 수 있고 또 역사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떠한 상징물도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것 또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풍년 농사가 반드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맨날 물 때문에 끌탕을 한 우리 교동도 올해만큼은 걱정 없이 잘 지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아니라 아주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둘, 셋, 커팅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